관재가 있던 분들은 관재에서 풀려나는 그런 해운년이거든요. 네, 그래서 나쁘다고만은 할 수는 없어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어, 사업 확장하는 그런 운이 들어와요. 금전 재물 대박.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전주에 있는 자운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사실 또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으며 신년 운세를 찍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제는 정말 날씨가 너무 추워서 빨리 따뜻한 봄이 오기를 바라는 것 같은데요.
네. 네. 근데 저는 이 날씨가 좋아요. <laughs>
그래요 선생님? 춥지 않나요?
아니요, 추운 날씨에도 일을 하면은 진짜 땀으로 범벅이 돼버리거든요.
아,
그래서 저는 이 날씨가 좋아요. 네.
전 너무 춥더라고요.
네. <laughs>
<laughs> 사실 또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또 열정적으로 이렇게 봐주시는 것 같은데, 사실 이제 신년 운세를 보는 시기가 되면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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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일 년 열두 달에 신수를 보는 거다 보니까 언제 봐야 내가 제일 진짜 신년의 기운이 가득 찼을 때 신년이 돼서 봐야 되나 전에 봐야 되나, 자운암 선생님이 선택해주신 신년 운세는 신년이 오기 전에 봐야 될까요?
음. 네. 음.
신년이 온 후에 봐야 될까요?
오기 전에 보셔도 되고 신년이 돼서 봐도 똑같고 신점 영점은 똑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무 때나 보셔도 상관없으세요.
그쵸.
네.
사실 선생님 백 퍼센트 신점 영점으로 보시기 때문에 그런 걸 타지 않는다는 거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네네. 네네.
자, 오늘은요 이십육 년 병오년 우리 호랑이띠 분들의 신년 운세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네. 네. 네.
이분들 신년 운세 보기에 앞서 이분들은 이십오 년 을사년을 보내면서 좀 어떤 해운년을 보내셨을까요?
어, 젊은 분들은 아홉수 때문에 힘이 드신 분들도 계셨고, 그리고 취업을 못 하신 분들도 있었고, 그리고 가정판란으로 어, 힘들게 오신 분도 있고, 그리고 관재도 있었어요.
관재.
네.
아...
그런데 어, 을사년이 그렇다고 해서 병오년까지 그러지는 않아요. 네. 아홉수를 넘어서면서 운 자체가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고, 관재가 있던 분들은 관재에서 풀려나는 그런 해운년이거든요. 네. 그래서 나쁘다고만은 할 수는 없어요. 네.
사실은 굉장히 또 사람마다 또 다른 건데 어떻게 보면 좀 그래도 답답한 좀 이십오 년을 보내셨을 것 같은데 이십육 년 자체는 기운이 좀 괜찮게 들어오나요?
그렇죠. 네. 네.
아까 어, 새 띠를 말씀을 드렸는데 꼭 그분들이 좋다고는 아니에요. 그러면은 똑같이 피디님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범띠분들 다 똑같아야 돼.
그쵸?
아니에요. 영점 신점은 어, 개개인마다 다 틀리거든요. 그래서 어, 직접 상담을 받으시는 거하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리는 거는 참고만 하시라고 그러는 거예요. 네.
자, 분명히 신점 영점 아무래도 개인으로 봐야지 더 정확하게 나오는 거고요.
음, 그렇죠.
자, 그러면 나이별로 한번 들어와서 조금이나마 한 걸음 더 가깝게 다가가 보겠습니다.
네네.
우리 모선 천구백구십팔 년 이제 스물아홉 되시는 무인생 범띠 분들입니다.
젊은 자손들은 거의 다가 물어보는 게 취업운, 직장운요, 그리고 연애운, 그리고 금전재물운.
네. 아, 그쵸.
네, 이게 제일 궁금하다고 하시거든요.
맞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이분들 자체가 너무 좋아요. 할 수 있는 게 무궁무진하잖아요.
그쵸.
네, 뭐를 해도 무섭지도 않고. 그런데 병오년에 아홉 수가 들어온다고는 하더라도 놀라지 마세요. 무서운 일은 없어요.
오, 굉장히 걱정을 또 하고 계실 것 같은데.
네. 네. 어, 아홉 수는 안 좋다고 하는데 진짜 무슨 사고라도 당하고 하면은 어떻게 해요? 그런데 아니에요. 그래서 무섭게 생각하지 마시고 병오년에는 아홉 수가 들어온다고는 하더라도 내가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아홉 수예요. 네.
음,
그래서 무섭게 생각 안 하셔도 되시고, 그리고 취업에 나서시는 분들은 직장 운 자체가 있으니까 들어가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마음을 너무 조급하게 드시지 마시고 조금 조급한 마음 내려놓으시고 어, 내가 생각했던 대로 한번 나아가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요. 네.
좋습니다. 우리 무인생 스물아홉 되시는 범띠분들 파이팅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어서 천구백팔십육 년 이제 마흔한 살 되시는 병인생 범띠분들입니다.
을사년에도 이분들은 나쁘지는 않았어요.
음,
네. 운 자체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괜찮았거든요. 근데 병오년에는 운기 자체가 더없이 괜찮아요. 네. 그래서 사람의 인연법이라든지 아니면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가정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까지 어려움을 겪었다든지 이런 분들 자체가 해소가 되는 그런 해예요. 네. 그런데 조심하셔야 될 게 딱 하나 있어요. 투자벼.
투자.
네.
요즘도 많이 하시던데 투자.
굉장히 많이 해요.
네.
그래서 주식이라든지 코인이라든지 로또라든지 절대 하지 마세요.
어, 그래요?
꼭 하시고 싶을 때는 상담 받고 하셔요.
주식하고 합이 들어있는 분은 상장세가 굉장히 좋은 분들이 많으세요.
네.
근데 뭣도 모르고 주식을 했다가 패가망신하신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상담을 받고 나하고 합이 들어있는 걸 했을 때 금전을 손에다 쥘 수 있어요. 네.
아.
그래서 그것만 조심하시면은 다른 탈날 일은 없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이분들 좀 주식 투자 같은 경우는 상담을 받고 하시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해 주셨고요.
네네. 네. 네네.
자, 그럼 이어서 우리 천구백칠십사 년 이제 쉰세 살 되시는 갑인생 범띠 분들입니다.
엉 하면 무섭다고 하죠.
무섭죠?
아니요. 이분들 자체가 마음 자체가 굉장히 따뜻하신 분들이에요.
아,
네. 그래서 상대방에 대한 배려라든지 그런 정 자체가 끈끈하신 분들이세요. 그러니까 의리라고 하나요? 네.
음, 의리가 좋구나.
네, 맞아요. 그래서 폼에 살고 폼에 죽는다가 아니라 진짜 의리로 그 정을 다져가면서 나아가시는 분들이시거든요. 그런데 이분들 자체가 사람이 너무 좋아 좋아는 아니에요.
네.
어느 정도 선을 긋고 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게 진짜 현명하고 지혜로우신 거예요. 네.
음,
그렇게 가심으로 인해서 사업하시는 분들은 어, 사업 확장하는 그런 운이 들어와요. 네. 그래서 사업 확장을 하시더라도 너무 크게 크게 하지 마세요. 네.
크게 크게 하지 마라.
네. 너무 크게 크게 하면은 초반부터 힘이 들어져요.
그쵸?
네. 그래서 나에게 맞는 확장으로 들어가시면은 잘 다져갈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럼 사실 사업을 확장할 수 있는 기회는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분들 이십육 년 병오년에 금전운은 어떻게 들어오나요?
음. 금전 재물 대박.
너무 좋은데요.
네, 대박. 네. 그리고요, 제가 팁 하나 드릴게요. 음, 부동산 쪽으로 한번 투자를 해보세요. 건물을 잡는다든지 집을 산다든지 그러면 이게 노년에 큰 재물이 돼요.
돈 되는 그 문-, 문서를 잡을 수 있다.
네, 맞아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문서가 아무 때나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그쵸?
이 문서에 이사운도 들어있어요. 네, 이사운도 들어있고 이동수도 들어있고 금전 재물이 들어있는데 금전 재물 자체를 부동산 쪽으로 투자를 한번 해보시라고요.
음,
그러면은 내 터전을 가졌을 때 이게 열 배, 스무 배로 노년에 다가올 거예요. 네.
사실 아무래도 이십육 년을 잘 보내면 노년까지 좀 보장이 되는 해운년이다 보니까 이런 분들이 조금 신년 운세를 통해서 본인들의 미리 좀 신수를 알아가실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맞아요. 네. 네. 네.
자, 이어서 마지막으로 천구백육십이 년 이제 육십다섯 살 되시는 임인생 범띠 분들입니다.
축하, 축하. 고달퍼요.
고달프다.
사는 게 진짜 고달프고 힘이 든 분들이었어요.
음,
그리고 거기다가 관재까지 있고, 그러니까 좋지 않은 해오년이었거든요, 을사년이. 근데 병오년에는 이게 웬 떡이야?
웬 떡.
음. 생각하지도 못했던 문서가 들어온다고요.
진짜요?
네네. 그래서 어, 퇴임하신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직장을 잡고 있는 문서도 들어있으니까 직장운 들어있어요. 네. 그래서 어, 내가 퇴임을 했는데 이 나이에 뭐를 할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힘있게 한번 나아가 보세요. 네.
음. 그러면 사실 선생님 말처럼 이제 좀 제이의 인생을 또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네.
이분들 좀 말년운, 노년의 운기는 좀 어떻게 들어올까요, 선생님?
그러니까 이분들이 내가 가졌던 것을 많이 빼앗기신 분들이세요. 근데 노년에는 진짜 병오년부터는 악착같이 내가 가질 수 있어요. 안 뺏겨요.
진짜요?
네네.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여기 마음먹기에 달려 있어요.
아, 마음먹기.
네. 네네.
좀 욕심을 내도 된다는 말이겠죠?
너무 인정으로 베풀지 말고 내 욕심은 내가 차려야 된다고요. 네.
사실 이렇게 해서 오늘 이십육 년 병오년 우리 범띠분들의 운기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굉장히 병오년 우리 범띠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말이 많이 있었어요.
네.
이 말씀 잘 듣고 이십육 년은 어깨 쫙 펴고 사시라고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힘차게 도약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거예요. 그리고 힘든 만큼 지나온 그 시간들이 어떻게 보면은 나에게 보장을 주는 해이거든요. 그러니까 힘내세요. 파이팅!
파이팅! 자, 오늘도 선생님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